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리포터 지영웅 리포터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알차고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근데요, 피디님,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이 이거 원주에 있는 한 대학교인데 지금 방학이에요, 방학. 학생들 하나도 없잖아요. 이거 방학인데 대학교에서 이거 뭘 찍습니까?
자, 이거 받으세요.
예, 뭐예요 또 이거? 아니, 이것은 대한민국의 어리기 뜬 무술, 우리의 태권도!
영욱 씨 태권도 잘 하나요?
저 진짜 동네에서 금강맞기 장난 아니었습니다. 제가 거의 우리 동네 태권브이였어요. 예.
정권 지르기 알아요?
정권 지르기, 아, 정권 지르기. 태권!
돌고 날고 깨고 무술을 예술로 만드는 청춘들, 상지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을 만나러 갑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기 위해 찾은 원주의 한 대학교. 비장한 발걸음으로 학교 내 위치한 태권도장으로 향했는데요.
이 안에 이 오늘의 주인공들이 있다고 하는데 오늘만큼은 제가 다 물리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눈앞에 펼쳐진 놀라운 광경. 입이 떡 벌어지는 묘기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선생님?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초반부터 기선제압 제대로 당했습니다.
날라다니고 막 돌고 막 이게 뭐 보통 일이 아니던데 이거는 정확히 어떤 종목인 건가요?
태권도에는 크게 이제 품새나 겨루기, 이제 격파 이 세 가지 있는데 저희는 품새 겨루기 말고 격파라는 부분을 방금 아마 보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차이점을 보이는지 좀 설명 한번만 해주시죠.
품새는 이제 가상의 상대를 두고 이제 공수를 정한 다음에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하고 이제 혼자 스스로 수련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거고, 겨루기는 이제 대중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상대방과 보호구를 착용을 하고 이제 발차기를 하면서 서로 이제 공격과 방어를 해서 점수를 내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격파는 일단 지르기나 발차기, 회전 발차기 등을 다 종합해서 그 송판을 격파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혹시 제가 왜냐면 태권도를 어렸을 때 수련을 좀 했습니다. 제가 무려 <laughs> 파란띠까지.
맞습니다. 파란띠. 아, 네.
대한민국 남자라면 태권도 한 번쯤은 다 이.
이제 도복 갈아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1년 창단돼 각종 대회와 축제에서 활약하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상지대 태권도 시범단. 지난달 무주에서 열린 제18회 세계 태권도 문화엑스포 시범 경연대회에서 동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방학 기간에도 맹훈련 중인 선수들, 무더위 속에서도 밤낮 없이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이런 열정과 노력이 모여 세계대회 3위라는 결실을 맺은 거겠죠. 다소 격한 몸풀기 이후 이어지는 하체 강화 훈련. 선수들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저도 함께 했는데요. 이내 바닥나고만 체력. 하지만 멈출 수 없죠. 젖먹던 힘까지 다해 동작을 따라하는데 그 모습이 안 돼 보였는지 선수들이 저를 응원해 주더라고요. 덕분에 마의 구간 버티기까지 성공! 그야말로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Congratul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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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ion, lation, 짠짜란 짜란 짠.
박수.
아, 동상, 동상. 제가 살짝 지금 훈련 맛배기만 봤는데도 보통 일이 아닌 것 같거든요. 사실 좀 이 선수로 활동하면서 힘들 때는 없나요?
힘들 때 많은데 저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다 같이 한 팀이기 때문에 다 같이 힘든 거라서 그렇게 막 억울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 혼자 억울할 뻔했어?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로 3위를 거머쥐었다고 하니까 이 얼마 전이니까 아직도 이 몸이 기억할 것 같은데 보여줄 수 있나요?
보여줄 수 있죠.
어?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이 해외 유수팀과 국내 유수의 팀을 제치고 3위를 기록했던 그 멋진 퍼포먼스 지금 공개합니다.
세계 21개국 선수들이 참여한 대회에서 당당히 3위를 차지한 상지대 태권도 시범단. 고난도 격파와 실전에서 응용할 수 있는 호신술을 조화롭게 구성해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눈을 뗄 수 없는 태권도 고수들의 멋진 퍼포먼스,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아, 이게 바로 세계대 3위의 클래스다! 진짜 보면 볼수록 이 태권도의 매력이 대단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런 퍼포먼스라든지 이런 걸 좀 배워볼 수 있나요?
그러면 충분히 배울 수 있는데 아마 어렵지 않을까.
네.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뭐든 첫 술에 배부를 수 있나요? 어렵지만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발차기를 따라해봤는데요. 끊임없는 단련으로 완성된 멋진 발차기를 보고 있자니 갑자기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안 쓸 거죠?
마음만은 태권도 고수인데 이렇게 또 흑역사를 만들고 말았네요.
저 진짜 동네에서 금강막기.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제가 아니죠.
턴차기를 차기 위해서 돌려차기를 찰 수 있어야 점프를 떠서 턴차기 차기이기 때문에 돌려차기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차기 위해서
자, 발차기 준비해서, 자, 앞차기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차죠. 그거를 골반만 틀어서 돌려차기를
이번에는 돌려차기에 도전!
한 번에 빵!
네.
빵! 네네, 좋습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동작은 좀 어설퍼도 최선을 다해 열심히 찼습니다.
일단 천차기가 뭔지 먼저 보여드려요. 한 바퀴 돌아서
멋진 건 한 번 더!
이렇게 차는 돌려차기 스텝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하면 왼발이 이렇게 200, 둘 하면 둘, 둘. 얘를 비빔으로써 왼발이 따라오게끔 왼발을 두 개까지 들어주면서 점프해서 점프해서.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다. 태권용 출동! 송판을 향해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빵! 네, 지금까지는 맛보기였고요. 진짜 격파 들어갑니다. 김학진 선수의 멋진 퍼포먼스. 태권도 시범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넘치는 열정, 기합, 에너지, 거기다 화려한 퍼포먼스까지 우리 대단한 우리 상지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의 이 모습 오늘 하루 따라해봤는데, 우리 감독님, 상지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앞으로의 뭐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이들이 지금처럼 열심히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안 다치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번 대회는 비록 3등인데 이제 2등, 1등 쭉쭉 올라가는 게 저희 시범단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개인적인 계획이나 목표도 궁금합니다.
부상 없이 상지대 태권도 시범단에서 활동을 하면서 대표도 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태권도를 널리 알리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아, 좋습니다. 상지대! 시범단! 근데 그거 있죠? 제가 여기까지 제 거 쓰고 뒤에 거를 이렇게 <laughs> 붙여가지고 <laughs> 뭔지 알죠? 그래서 야! 그다음에 내가 다시 야! 이렇게.